색깔이 살짝 노랑인데 틀리죠? 이러면 이제 promo가 일단 뜨긴 뜬 거예요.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 궁금한데? 3, 2, 이 색깔은? 잠깐만! 잠깐만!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TV입니다. 오늘 또 해외에서 택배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바로 포켓몬 카드게임 Celebrations Special Collection 피카츄 V 유니언. 배경을 좀 말씀드리면 국내판 피카츄 V 유니온은 25주년 anniversary 팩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북미판은 요거를 promo로 만들어 가지고 따로 구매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일반 카드팩에서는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피카츄 V 유니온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 지금 뜯자마자 보세요. 전부 카드가 있는데, 야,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구겨진 상태로 들어가 있었어요. 애써서 해외판 주문해놓고 정말 기다려서 받았는데 이런 좀 약간 불량이나 어떤 관리 소홀로 인한 이런 하자가 있으면 되게 속상하죠. 아, 참 이거는 뭐 어떻게 뭐라고 할 수도 없고, 다행히 접히진 않아서 잘 펴면 원상태로 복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이래요. V-UNION 같은 경우는 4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나눠져 있는 이 카드가 한 장으로 합쳐져 있는 전보 카드가 들어있어서 나름 또 보는 맛이 있죠. 이게 메인 카드죠. V-UNION 4장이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샥. 블랙스타 promo 139번, 140번, 41번, 142번 이렇게 각각의 번호를 가지고 있는 블랙스타 promo 카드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전보 카드가 사이즈가 조금 더 크네요. 코드카드 한 장이 구성물로 같이 들어있고요. 한글판하고 일본판에서 나왔던 버넷 박사, 프로페서 버넷 promo 카드죠. 이 녀석 역시 소드실드 promo 167번으로 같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국내판하고 비교를 위해서 한번 이렇게 국내판 카드를 꺼내봤고요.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전보 카드가 따로 하나 있어서 이거를 합쳐진 모습으로 되게 깔끔하게 볼 수 있다는 거. V-UNION 카드를 보통 보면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해놓고 본다고 해도 한눈에 잘 안 들어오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다양한 피카츄들이 이렇게 있는지 몰랐어요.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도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마침 엊그제 구매한 전보카드 사이즈에 딱 맞는 크기고요. 요거는 전체가 하나로 돼 있죠. 140번입니다. 140번이니까 134번 다크님피아 뒤에다가 꽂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잘 펴졌으면 좋겠네요. V유니온들은 쉴드에 잘 담아서 보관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 녀석들도 promo 카드니까 소장 가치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잘 한번 맞춰서 북미판 피카츄 V-UNION. 원액박사 역시 promo 카드죠. 25주년 마크가 있고요. 잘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한 30불 정도였고요. 보차가까지 포함해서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우리 돈으로 한 35,000원, 6,000원 되나요? 구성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가격인 것 같고요. 한 개씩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나갈 수도 있어요. 저는 4개를 총 구매를 했기 때문에 운송비를 어차피 4개로 나눠서 계산을 한 거고요. 카드팩을 뜯어봐야겠죠. 25주년 팩은 일단 4개. 그리고 배틀스타일과 다크니스 어블레이즈. 배틀스타일 먼저 가볼게요. 1, 2, 3, 4. 자, 격투 에너지. 에너지 리사이클. 홀로카드 뒤에 일단 꽝이고요. 다크니스 어블레이즈. 다크니스 어블레이즈는 제가 항상 뜯을 때마다 리자몽을 간절히 원하면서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 팩 뜯긴 했는데 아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하나, 둘, 셋, 넷. 격투 에너지 똑같이 시작이고요. 스트러글 글러브, 파밀리어 벨, 자, 파르빗, 홀로카드고요. 역시 꽝입니다. 일단 일반 팩 두 개는 꽝이고요. 자, 남은 건 25주년 팩을 또 뜯어보게 됐는데 25주년 팩이 그래도 뜯는 맛이 좀 있죠. 봉입률도 괜찮고. 자, 북미판 얼만큼 모았는지 한번 일단 확인을 좀 해보고요. 앨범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일반 카드는 지금 다 모은 것 같아요. 25번 황금류까지 일단 다 모았고, promo는 국내 거 순서대로 번호가 따로 없어서 국내판 순서대로 정리를 해봤는데 빈 게 아직 많죠. 네. 요중에 없는 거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고, 뭐 리자몽이나 3대장 등등은 언제 떠도 좋죠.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가끔 안 뜯어질 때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요건 그대로 넘기겠습니다. 이벨타르, 코스모그, 레시라무, 자시안 V. 일단 요것도 히트죠. V카드도 네 번째 히트입니다. promo는 세 번째 출연하긴 하는데 그래도 두 번째 카드팩. 펄기아, 디아루가. 생일 피카츄 또 나왔어요. 이미 갖고 있는 건데, 네, 그래도 반갑죠. 어쨌든. 자, 잘 나오지 않는 카드죠. promo 카드면서 생일 피카츄. 세 번째 25주년 팩에서는 어떤 카드가? 자, 디아루가, 이벨타르, 코스모그. 일단 네 번째 떴습니다. 짠! 자마젠타 V. 자시안에 이어서 자마젠타. 자, 그러면 네 번째 팩에서 과연 promo 카드가 나와줄 것인가? 짠. 루기아. 칠색조죠. 여기가 promo 위치인데 나올 것인가? 뭔가 그래도 지금 봐요. 색깔이 살짝 노랑인데 틀리죠. 이러면 이제 promo가 일단 뜨긴 뜬 거예요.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 궁금한데? 3, 2, 이 색깔은 잠깐만! 잠깐만! 리자몽! <laughs> 와, 여러분! 리자몽 떴습니다. 야, 기대도 안 했어요. 진짜 내 팩에서 25주년 리자몽을 또 뽑았습니다. 야, 미치겠다, 이거. 와, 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래 붉은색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야, 25주년 리자몽을 또 뽑았습니다. 잠깐만, 이거는 일전에 뽑은 거 제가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었죠. 등급 보내려고 센터도 아주 좋고 해가지고 갖고 있었는데, 야, 이번에 것도 이 정도면 좌우 위아래 센터 거의 다 맞고요. 뒷면도 좋습니다. 하나는 그냥 BRG를 보낼까 해요. PSA가 지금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요거는 BRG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북미판 25주년 리자몽 상태 완전 good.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V-UNION 한 세트를 뜯어도 리자몽이 나오면 정말 잘 산 거죠. 이거는 대박입니다. 오늘도 한 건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또 북미판 한번 세트 상품 하나 뜯어봤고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애TV였습니다. 와우, 리자몽 미쳤다 이거.